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어휘력이 가장 중요하죠. 한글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무조건 모든 언어가 다 언어, 어휘력이 제일 중요합니다. 두 번째는 뭐냐면 영어는 우리나라 말과 다른 게 발음 체계가 완전히 다릅니다. 예를 들어 일본어라든지 스페인어는 왜 쉽냐면 발음이 한국 음운 체계로 뭐든지 다 발음이 됩니다. 근데 영어는 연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잘 안 들리거든요. 그러니까 어휘력을 갖춰놓고 동시에 뭐를 해야 되냐면 듣기가 돼야 됩니다. 그럼 일반적으로 전문가들이 볼 때 약 천 시간을 얘기하거든요. 그것도 클리어하고 명확한 발음으로. 그러면 가장 좋은 건 뭐냐? 저희가 다 해봤는데 원어민 수업도 다 해보고 다 해봤는데 문제는 뭐냐면 발음이 또 그 원어민이 안 좋은 경우도 많거든요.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영어 소프트웨어입니다. 그러니까 영국의 영국식 발음이 아니라 미국의 표준 발음, 다시 말해서 뉴욕의 브루클린 액센트라고 그러거든요. 브루클린 액센트로 제대로 가르쳐야 되는데 지금 이게 가능한 게 인공지능으로 사람 목소리가 아니라 정확한 미국 표준 발음으로 넣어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천 시간을 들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아침 여덟 시부터 수업을 시작해서 열두 시까지 보통 네 시간을 소프트웨어 수업을 하는데 애들이 이제 진이 빠져요. 왜? 계속 말을 떠들어야 되니까. 그 첫 번째는 뭐냐? 단어 오십 개를 넣어줍니다. 애들 수준에 맞춰서. 그러면 단어 다 오십 개를 계속 반복해서 여러 가지 패턴으로 공부하고, 그리고 단어 오십 개를 다 외우면 그 다음에 이제 문장 넘어가요. 보통 오십 개 외우는데 빠르면 한 시간, 좀 걸리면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. 완벽하게 외워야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이 되면 새로 단어 오십 개와 어저께 공부한 오십 단어를 복습합니다. 하루 지나면 칠십이 퍼센트 잊어버리거든요. 그리고 두 시간 정도를 애들이 이제 따라시키는데 이십 분씩 저희가 이제 삼십 분 공부하고 십 분 쉬고 삼십 분 공부하고 십 분 쉬고, 원래 포모도로 기법은 이십오 분 공부하고 오 분 쉬는 겁니다. 근데 오 분 휴식 시간이 너무 짧다고 얘기해서 그러면 편하게 삼십 분 공부하고 십 분 쉬고 삼십 분 쉬고 십 분 쉬고 이렇게 한 두 시간을 또 발음을 시켜요. 그러니까 단어 외우는데 두 시간, 그 다음 두 시간은 따라 읽기 하는데 이렇게 네 시간 하고 나면 애들이 진이 빠집니다. 되게 힘들죠. 그래서 그래봤자 두 시간이면 오백 일이 걸린다는 소리예요. 무려 일 년 육 개월이 걸린다는 소리입니다. 영어 듣기가 완벽해지려면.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 노력이 필요합니다. 근데 이 영어 소프트웨어가 다 좋은데 단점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뒤에 누군가 지켜보지 않으면 애들이 인터넷이 되기 때문에 유튜브를 본다든지 아니면 심지어는 음악 들으면서, 음악 들으면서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. 하는 척만 하는 거죠. 그래서 선생님이 집중해서 애 모니터를 계속 훑어봐야 돼요. 그러니까 선생님도 삼십 분 지켜보고 십 분 쉬고 삼십 분 하고 십 분 쉬고, 이게 되게 지루한 과정입니다. 근데 그걸 해야지만 효과를 봐요. 어른이나 애나 똑같습니다. 누가 지켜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. 그래서 확실하게 말씀드린 건 뭐냐면, 국제학교 가기 전에 뭘 준비할까요? 일단은 영어 필기체 공부하시고요. 선생님들은 영어 필기체로 씁니다. 판서를. 그 다음에 영어 어휘력. 어휘력이 제일 중요합니다. 세 번째는 영어 듣기. 그 다음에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, 아니 시간적 여유가 없어도 해야죠. 책 읽기. 그 나중에 되면 어휘력과 이런 게 다 되면 영어 원서 읽기를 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. 어차피 영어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제대로 시켜서 공부하는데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어 소프트웨어가 효과가 끝내준다. 웬만한 프로그램은 다 좋습니다. 어떤 프로그램이 특정이 좋은 게 아니라, 문제는 뭐냐, 애들이 딴짓거리하고 무척 힘드니까 뒤에서 철저히 관리해야 된다. 그리고 요새 영어 소프트웨어 보면 애들이 했는지 안 했는지 다 나옵니다. 학습 결과가. 그래서 확인하기도 쉬워요. 웬만한 원어민 선생보다 영어 소프트웨어가 훨씬 좋습니다. 왜냐면 발음이라든지 이런 것이 표준 발음을 해주기 때문에 훨씬 좋은데 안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. 그래서 반드시 지켜보는 사람이 있으면 이거보다 더 좋은 교육 방법은 없습니다.